네, 안녕하세요. 종쿤입니다. 이번 시간엔요, 신묘 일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엔요, 신금일간 첫 번째 시간인 신축 일주입니다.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일주로는 신이랑 임이랑 계 세 개 남았습니다. 육십 갑자 중에서 네, 열 개 중에서 일곱 개를 했고 이제 세 개 남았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 정도 왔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어떻게 보면 육십 개가 별로 아닌 줄 알았는데 상당히 많아서 생각 외로 네, 오래 걸리네요. 음, 일주일에 하나씩 해도 육십 개면은 네, 한 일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물론 빨리빨리 해야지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기 때문에 제가 뭐 일주일에 두 개 올릴 때도 있고 세 개 올릴 때도 있고 네, 그렇죠. 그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신묘일주의 오행의 구조입니다. 신금의 일간에 묘목이 들어와서 신묘일주입니다. 신금 같은 경우에는요, 보석이기도 하고 바늘이기도 해요. 그리고 음금입니다. 음금이란 말은 금은 금인데 음의 기운이 강한 편의 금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금이라는 게 가을이죠. 겨울은 수죠. 수로 넘어가기 위해서, 금생수하기 위해서 이제 가는 과정인데 경금보다는 음의 키워드가 더 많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병화와 합이 되며 을목과 충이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신사자합이 있는데 이거는 신사일주를 설명할 때 설명해 드리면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묘목은, 묘목은 묘술합화가 되며 을신충이 됩니다. 합충구조는 이런데 결론적으로 도화지기 때문에 갑이 십 일, 을이 이십 일. 그리고 의외로 신묘일주는 묘할 것 같지만 실상 엄청 심플하죠. 목 오십 퍼센트, 금 오십 퍼센트. 신묘는 심플해요. 그렇기 때문에 해석을 하기가 더 까다롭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뭔가 키워드들이 많다면은 설명하기가 쉽겠죠. 단서가 많으니까. 하지만 심플하다는 것 자체가 설명하기가 어렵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힌트도 적을 거고요. 그리고 이런 신묘일주의 신강력은 신강력 마이너스 천오백, 신약일주입니다.
왜 그러냐, 이렇게 보면은 목이 오십 퍼센트, 금이 오십 퍼센트지만 천간과 지지도 다를 거고요. 나무랑 금이 있을 때 누가 그걸 하고 누가 그걸 받는지도 판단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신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 신축 같은 경우에는 신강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해석이 조금 다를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봅니다. 왜냐하면 신약이랑 강은 다르죠. 그리고 신묘일주의 유명인인데요. 유명인은 상당히 많네요. 송해님, 김채원님, 전소미님, 이유미님, 남보라님, 이상민님, 백아연님, 스윙스님, 서은광님, 남보라님, 김국진님, 정경호님, 장동우님, 한예리님, 송창희님, 아유미님, 김하영님 있고요. 동물 및 형상은 하얀 토끼인데 나무랑 금이 서로 대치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계로 본다면은 돌산에 나무가 자란 이런 부분이기도 볼 수 있죠. 그리고 신묘일주의 용신은요, 여기서 말하는 용신이라 함은 나한테 필요한 오행이다, 유리한 오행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네, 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실상 다섯 가지가 있는데 안 쓰는 부분들이 많죠. 특히나 더 따지자고 들면은 용법이 한 열 가지가 될 거예요. 특수까지 다 따지면은. 네, 그죠. 그렇지만 그런 용법들은 네, 별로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면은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 세 가지로 해결을 봅니다. 네. 그리고 특수한 조건이 충족이 되기가 엄청 까다로워요. 시간만 바뀌어도 <laughs> 허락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뭐 신경 쓰지 않고 네, 사주 상담이 필요하시면은 따로 문의 주시고요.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억부론으로 본다면은 억부라 함은 내가 많으면요 덜어주고요, 부족하면은 채워주는 용법이에요. 그랬을 때 신약하죠. 신약하다는 것 자체가 내가 필요하다, 금이 필요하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조후론으로 본다면은 목이 강함으로 금이 될 수도 있죠. 왜냐면은 이 목을 극하는 것 역시 나무로 네, 결론적으로 봄과 가을은 서로 대치하는 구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통관으로 보면은 토인데 제가 봤을 때 토가 필요하냐 금이 필요하냐라고 본다면은 금이 더 필요하다고 봅니다. 일주론으로 본다면은. 그렇지만 실상 사주에 따라 다르다. 왜냐면은 월지도 봐야 될 거고 뭐 년이나 시도 봐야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금이 우세한 건 사실이죠.
신묘일주의 성격입니다. 신묘는요, 남의 지배를 받지 않으려고 하는 면이 강하게 나타나고요. 내성적으로 작용하는 부분을 본다면은 내심 혹독하며 보다 넓은 지혜를 남의 입장을 이해한다, 이렇게 보는데, 그거는 이제 차분하게 있을 때 이야기고요. 네, 이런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차분하게 있을 때, 냉정할 때 이야기고요. 반대로 자기 주관은 이제 남의 지배를 받지 않으려는 면이 있다. 이 부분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오히려 반대로 냄비 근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네, 쉽게 끓어오를 수가 있지 않나. 왜냐면은 네, 평소에는 차분하고 냉정한 사람이지만 이런 무언가의 자극을 받으면은 민감하게 반응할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런 신묘일주의 직업은요, 어떻게 보면은 예술적인 부분에 유리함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디자이너라든지, 디자이너 같은 경우에는 옷에 키워드가 있는 사람이고요. 반대로 남성분 같은 경우에도 디자이너도 괜찮지만 목공이라든지 공예라든지 이런 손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게 유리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공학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순위는 의료계열, 예를 들어서 의사라든지 간호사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유리하다. 남을 돕는 활인업, 이런 부분은 이순위라고 볼 수도 있어요. 신묘일주의 병존입니다. 병존이라 함은 똑같은 일간이, 일지가 이런 부분들이 여러 개가 있어서 발생하는 문제점인데요. 신신병존 같은 경우에는 어려운 일을 겪거나 비참한 일을 겪을 수가 있다. 이 부분은 신일간은 전부 다 해당되는 부분이기도 하죠. 물론 뭐 신일간이 아니더라도 연간이랑 뭐 월간 이런 두 개가 붙어 있어도 병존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묘무병존 같은 경우에는요, 도화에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인기도 많을 수도 있고요. 욕심이 많을 수도 있으며 사고수가 발생하는 키워드를 가지기도 합니다. 묘 같은 경우가. 그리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묘가 하나 더 붙어서 문제가 발생한다면은 사고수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뭐 단면가능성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구설수가 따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행동에 조심해야겠죠. 예를 들어서 건설 현장이라든지 위험한 직종에 종사하지 않을 필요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묘 세 개가 붙어있는 사주는 극히 드물어요. 특수격 아닌 이상 네, 드뭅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신묘일주의 주역입니다. 주역으로 봤을 때는요, 풍택중부라고 볼 수 있어요. 날카로운 비판력을 지녔으며 신념이 강해서 한번 마음 묵은 부분에 대해서는 끝까지 보고야 만다. 정열적으로 추진하다가도 아니다 싶으면 뒤돌아서 마음을 정리한다. 이렇게 보는데요. 결론적으로 신묘는 조금 밀어붙이는 추진력은 신축보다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키워드는요, 여유, 낭만, 사교적, 대범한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확실히 대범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렇지만 그러면서도 무언가 자신이 불리하거나 자신이 위험할 때 이런 날카롭게 찌르는 성향은 신금일간의 특유의 성향이기 때문에 신묘도 무시하기 어렵죠. 그리고 신묘 같은 경우에는 도화의 키워드가 강하니까 사람 자체는 엄청 좋아해요. 그렇지만 조금은 네, 주의를 하실 필요는 있지 않나. 다음 시간엔요, 신사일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